안녕하십니까. 어깨 아프면 견우한입니다. 오늘은 견우가 용산빵집 효창공원 카페로 잘 알려진 우스블랑에 대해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우스블랑은 효창공원 앞쪽에 위치해 있는 빵집이자 카페인데요. 이곳에 터를 잡은 지 십 년 정도 됐는데 이 인근 사람들뿐만 아니라 반경 일, 이 킬로미터, 이, 삼 킬로미터 정도까지도 소문이 자자할 정도로 상당히 잘 알려진 빵집이자 카페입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전에 영업시간 알면 좋겠죠? 오전 여덟 시에 문을 열고요. 오후 여덟 시에 문을 닫습니다. 둘째, 넷째 월요일은 쉬고요. 일요일은 영업을 합니다. 물론 주차 가능합니다. 자, 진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또 하나 볼거리가 있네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블루리본 서베이에서 관심을 가진 곳입니다. 솔직히 이곳은 블루리본 서베이뿐만 아니라 미쉐린 가이드에도 소개도 좋고 생활의 달인이나 맛있는 녀석들에 나와도 충분히 자기는 진짜 빵집, 진짜 맛집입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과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이 층에 올라가 보면 그 테이블 위에 다 의자를 올려놨습니다. 요새 카페가 그 실내 취식이라든가 음식을 먹을 수 없게 돼 있고 포장이나 배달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포장과 배달만 가능합니다. 견우가 오전 여덟 시에 아침 일찍 이곳을 찾았습니다. 야, 우리 그 우스블랑 셰프님께서는 그 동경제과학교 출신이세요. 견우가 이렇게 보면 홍대라든가 뭐 연신, 연남동 이런 데뿐만 아니라 동경제과학과 출신들이 상당히 잘한다는 걸 느껴요. 그 실전 위에 이런 교육이 잘 돼 있어서 그런지 로컬에 나와서도 상당히 잘한다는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자, 우스블랑은 아까 견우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효창동에 있는 십 년이 다 되어가는 빵집입니다. 우스블랑은 다른 불어로 백곰이라는 뜻이고요. 사장님 딱 포스가 보면 약간 곰스러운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오비베어스. 그래서 곰빵집이라고도 부르고요. 효창공원역에도 있고 구로역에도 또 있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 가면 그 유리 진열장 왼쪽으로 좀 비어있는 게 보이시죠? 거기가 꽉 차야 되는데 아침 여덟 시에 가면 한 반 정도 차 있습니다. 그래서 다 꽉 찬 상태에서 좀 더 선택의 폭을 늘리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 오전 열두 시라든가 오후 한 시 정도 돼서 가시면 참 좋으세요. 자, 이곳에 가면 맛있는 빵 몇 가지 쭉 담아보겠습니다. 카프레제 타틴 딱 보이시죠? 위에 보면 하얀 생 모짜렐라 토마토 보이십니다. 그 위에 바질잎 올려져 있죠? 그 밑에 바게트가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 카프레제 자체를 정말 좋아합니다. 바게트는 오픈 샌드위치 개념으로 먹고 싶을 때 딱 먹으면 좋고요. 여기에 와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곁들여서 딱 드시면 아름다운 불금 안주로 딱입니다.
자, 애플파이. 이 집 애플파이 참 맛있는데요. 애플파이의 바삭한 정도 어느 정도면 칼로 이렇게 잘라보면 바삭바삭하게 바삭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안에는 이따 보시면 아직 단면을 보여드리겠지만 조림사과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그 조림사과 정도가 어느 정도 식감도 있으면서 단맛의 균형을 잘 잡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달지도 너무 안 달지도 않아서 그 자체가 소스가 되면서 그 자체가 맛있는 소가 되는 게 바로 애플파이입니다. 네, 이 집 얘기하면 갈래트 빼놓을 수 없죠. 어, 칼로 잘라보면요, 바삭바삭한 소리가 진짜 들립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진한 아몬드 크림하고 견과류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자칫 담백해질 수 있는 그런 갈래트 안에 진한 아몬드 크림과 견과류에서 오독오독하는 식감뿐만 아니라 단맛과 달콤함의 균형을 잘 갖고 있는 빵입니다. 자, 아몬드 크루아상. 크루아상에다가 초콜릿과 아몬드 크림과 트리플 베리잼이 들어가 있는 아몬드 크림입니다. 물론 이것의 기본이 되는 빵보다 크루아상입니다. 이따 견우가 크루아상 얘기해 드리겠지만요, 정말 이 집 크루아상 맛있습니다. 요즘 크루아상의 핵심은 뭐냐면, 그 이따 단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포가 많아야 돼요. 그리고 크기가 다양해야 돼요. 그래야 폭신해요. 그러면서 버터의 기본적인 향이 싹 올라오는 건 기본 일 세대 크루아상입니다. 이 세대 크루아상은 여기서 벗어나서요, 그 셀과 셀 사이에 층 사이가 되게 얇으면서도 바삭한 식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 바삭바삭하게 바사삭 바삭한 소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입으로 먹고 귀로 먹는, 귀로 먹는 빵이라는 게 바로 요새 크루아상의 핵심입니다. 자, 샌드위치는 보통 열 시부터 주문이 가능하고요. 이곳에서 견우가 좋아하는 샌드위치는 크루아상 샌드위치입니다. 다음에 언제 기회가 되면 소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빵 담아봤습니다. 애플파이. 애플파이 또 다른 면에서 한번 봐볼까요? 네, 봐서는 크게 맛있다 맛없다 못 느끼시겠죠. 그러나 집에서 칼로 이렇게 잘라보시면 바삭 바삭 바삭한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이 안에 그 셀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거 느껴지시죠? 애플 파이 반죽에다가 그 안에 조림사과가 들어있어서 어느 정도 식감도 있어요. 너무 단단하지도 너무 푸석하지도 않고 알맞은 저 중간 정도 갖고 있고요. 단맛의 밸런스가 지나치거나 과하지 않아요. 그래서 누구나 좋아할 그런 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솔직히 견우는 이 카프레 자체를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와인이라든가 이런 거가 곁들여 먹는 걸 좋아하는데요. 오픈 샌드위치 개념으로 해서 이 밑에 바게트와 더불어 먹는 걸 즐기시는 분이라면 카프레 착틴 좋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한번 봤고요. 옆에서는 뭐 위에서 보나 큰 단면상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갈래트. 갈래트 하면 퀴나망이 좀 생각나는데요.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뭘까 하는 궁금해지는데 단면을 싹 보면 이 갈래트, 그 애플 파이, 애플파이, 파이 그 반죽 속에 아몬드 크림하고 견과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그 식감 자체는 퀴나망과 거의 구분이 안 될 정도예요. 그러면서 잘, 잘랐자면 바삭 바삭한 소리가 됩니다. 어, 이건 뭐지? 이런 느낌을 받으면 진짜 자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그 견과류도 들어있어서 오독오독하는 식감이 느껴지면서 아몬드 크림의 고소한 단맛이 있어서 상당히 기억에 남는 빵으로 이곳에 넘버 원, 투 시그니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곳을 얘기할 때 있어서 크루아상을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른 각도에서는 또 볼까요? 요렇게 생긴 크루아상이 참 맛있습니다. 자, 단면 볼게요. 크루아상의 핵심은 뭐냐면 이렇게 기포, 다양한 크기의 기포층이 보여야 됩니다. 그리고 기포수가 많아야 됩니다. 그래야 폭신폭신합니다. 쑥 내려갔다 기분 좋게 쑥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버터향을 싹 기분 좋게 밀어내는, 그게 일 세대입니다. 근데 이 세대는 그 정도에 끝나는 게 아니라 딱 씹게 되면 바삭 한 소리가 됩니다. 그래서 입으로만 먹는 게 아니라 귀로도 즐기는 빵이 바로 크루아상입니다. 예전엔 견우도 빵집에 가면 단팥빵을 많이 샀었어요. 단팥을 다루는 거면 뭐 이런 거 이런 거 알 수 있다 했지만 요새는 빵집에 가도 단팥을 직접 안 하고 저당팥을 사거나 저당팥에 견과류로 사는 곳이 참 많아요. 그런 빵에 대해서 맛있다 맛없다 얘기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하지만 단팥빵 그래서 안 하는 곳들이 많다 보니까 평가를 하기 어려운데 요새 크루아상을 안 하는 곳은 없거든요. 그래서 요새 빵 맛을 평가하는 빵 맛의 클래스를 나누는 기준이 바로 크루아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크루아상에다 아몬드 등으로 해서 맛을 낸 게 아몬드 크루아상입니다. 네, 다른 각도로 한번 보고 있고요. 이 안에 초콜릿이나 아몬드 크림이나 트리플 베리잼이 들어있어서 어? 이건 무슨 느낌이지? 한 느낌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까 크루아상에 대한 그런 변화를 줌으로 해서 자칫 담백해지면서 향긋한 느낌으로 치를 수 있는 크루아상에 달콤함을 더한 그러한 맛있는 빵이라고 볼 수 있으면 됐습니다. 솔직히 이곳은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미쉐린 가이드나 생활의 달인, 맛있는 녀석들에 나와도 전혀 손색이 없는 곳으로요.
이 효창공원의 블랑, 우스블랑을 기준으로 해서 반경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안에는 이곳을 대적할 만한 빵집이 없, 없다고 할 정도로 크루아상뿐만 아니라 갈래트를 비롯해서 다양한 베이커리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견우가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다음에는, 다음에는 더욱더 맛있는 빵집, 맛집들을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세요.